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이십팔 쪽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봉독합니다. 날이 새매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이 죽이기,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사십여 명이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으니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는 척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였노라 하더니 바울의 생질이 그들이 매복하여 있다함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바울이 한 백부장을 청하여 이르되 이 청년을 천부장에게로 인도하라. 그에게 무슨 할 말이 있다 하니 천부장에게로 데리고 가서 이르되 죄수 바울이 나를 불러 이 청년이 당신께 할 말이 있다 하여 데리고 가기를 청하더이다 하매 천부장이 그의 손을 잡고 물러가서 조용히 묻되 네게 할 말이 무엇이냐. 대답하되 유대인들이 공모하기를 그들이 바울에 대하여 더 자세한 것을 묻기 위함이라 하고 내일 그를 데리고 공회로 내려오기를 당신께 청하자 하였으니 당신은 그들의 청함을 따르지 마옵소서. 그들 중에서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기로 맹세한 자 사십여 명이 그를 죽이려고 숨어서 지금 다 준비하고 당신의 허락만 기다리나이다 하니 이에 천부장이 청년을 보내매 경계하되 이 일을 내게 알렸다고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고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삼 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이백 명과 기병 칠십 명과 창병 이백 명을 준비하라 하고 또 바울을 태워 총독 벨릭스에게로 무사히 보내기 위하여 짐승을 준비하라 명하며 또 이 아래와 같이 편지하니 일렀으되 글라우디오 루시아는 총독 벨릭스 각하께 문안하나이다. 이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내가 로마 사람인 줄 들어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구원하여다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알고자 하여 그들의 공회로 데리고 내려갔더니 고발하는 것이 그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그러나 이 사람을 해하려는 간계가 있다고 누가 내게 알려주기로 곧 당신께로 보내며 또 고발하는 사람들도 당신 앞에서 그에 대하여 말하라 하였나이다 하였더라. 보병이 명을 받은 대로 밤에 바울을 데리고 안디바드리에 이르러 이튿날 기병으로 바울을 호송하게 하고 영내로 돌아가니라.
그들이 가이사랴에 들어가며 편지를 총독에게 드리고 바울을 그 앞에 세우니 총독이 읽고 바울더러 어느 영지 사람이냐 물어 길리기아 사람인 줄 알고 이르되 너를 고발하는 사람들이 오거든 네 말을 들으리라 하고 헤롯궁에 그를 지키라 명하니라. 아멘. 바울은 유대인들의 소요를 피해서 천부장이 있는 관사 감옥에서 깊은 밤 홀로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죠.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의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을 통해 바울은 주님의 분명한 계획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떠한 어려움도 주님의 계획을 방해할 수 없다는 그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던 것이죠. 이런 와중에 유대인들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광기 어린 살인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 날이 새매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이 말을 들은 바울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우리가 방금 전에 찬양했던 그 고백 아닐까요? 강하고 담대했던 마음이 순식간에 사라지고 가는 길 캄캄하고 어, 참 괴로움이 순식간에 그의 마음을 덮어버렸을 것입니다. 여기서 날이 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담대하라, 너는 죽지 않고 로마로 안전하게 갈 것이라고 말씀하신 그 다음 날입니다. 그런데 이날 아침이 되자 사십여 명의 유대인들이 바울 사도를 살해할 음모를 꾸미고 있었던 것이죠. 이는 하나님에 대한 반역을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사람을 로마로 보내겠다는데 이들은 그렇게 할 수 없다면서 죽이겠다고 으르렁거리고 있습니다. 누가 하나님을 막을 수 있을까요? 그런데 지금 사십여 명의 유대인들이 반드시 바울을 죽이겠다며 하나님께 맹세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일이죠. 하나님을 거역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합니다. 근데 예수님 때랑 똑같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겠다고 그렇게 맹세하지 않았습니까? 이 일을 행하지 않으면 저주라도 달게 받겠다면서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는 것입니다. 대단하죠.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지키시고 인도하사 로마로 보내려고 하는데 이들은 하나님 앞에서 바울을 죽이겠다고 아무것도 먹지 않겠다고 맹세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 정말로 이들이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고 하는 이 맹세를 지켰다면요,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했을 겁니다. 왜 그렇죠? 바울은 안 죽어요.
죽지 않을 테니까요. 하나님이 지키실 테니까요. 하나님 지금 누구와 함께하고 있습니까? 바울인가요? 바울을 죽이겠다고 금식하며 맹세한 사십여 명일까요? 이런 맹세를 하나님이 받을 일이 없잖아요. 이런 금식을 하나님이 즐거워할 일이 없잖아요. 외적인 행위로 보면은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일을 하겠다는 겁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감옥에 갇혀 있기는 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내가 죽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둘 다 신실해요. 둘 다 굉장해요. 종교심도 뛰어납니다. 사십여 명의 지금 사기가 막 충천에 이르렀습니다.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면서 함께 모이는 그들의 마음이 얼마나 대단하겠습니까? 우리가 함께 모이고 함께 뜻을 같이 하겠다. 반면에 바울은 어떻을까요? 순식간에 두려움이 찾아오지 않았을까요? 지금 바울의 피난처는 천부장이 머물고 있는 관사의 감옥입니다. 감옥이 피난처가 될 때도 있네요. 이보다 더 안전한 곳이 어디 있겠어요? 군사들이 깨어서 지켜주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나타나사 그를 위로해 주셨습니다. 어디에서요? 감옥에서요. 하나님은 어디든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홀로 있는 것 같은 그 자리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내 마음에 울리는 하나의 목소리가 있어요. 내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내게 그런 감동이 있는 것이죠. 내가 너를 안다. 내가 너의 마음을 안다. 이 한 음성이 내 마음 안에 평강을 줍니다. 사실은 많은 일을 하고 지독하고 혹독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랑하는 믿음의 선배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들었던 음성은 특별한 게 아닙니다. 정말 특별한 게 아니에요. 어떤 때 은혜가 되냐면 내가 너의 아버지 아니냐, 이 한마디가 그냥 모든 것을 해결해 버립니다. 그 한마디 음성이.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게 되는 것이죠. 그런 관계가 쌓이고 쌓이면서 하나님과 나 사이에는 이제 더 이상 어떤 것도 끼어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나는 그냥 한 몸, 한 마음이 돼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요? 그럼 됐습니다. 거기에 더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이렇게 마음의 평강을 얻게 됩니다. 바울은 이르기를 나는 여러 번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풀려나기도 했는데 나의 목적은 감옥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감옥에서 풀려나는 것도 목적이 아닙니다. 나는 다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따름입니다. 저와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우리 신앙생활의 최고의 결과는 순종이어야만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했습니다. 말씀 생활, 기도 생활, 성도의 친밀한 교제, 그리고 증거하는 삶도 삽니다. 그리고 그래서 그 결과 마지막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순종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인도한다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순종의 열매가 있어야만 합니다. 어, 마음이 정말 우리도 이 오늘 주제처럼 내 가는 길이 캄캄하고 정말 마음이 심히 괴롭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내 주변에 한 사람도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할 일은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순간 우리 안에 평강이 임하게 되죠. 그리고 무엇인가 결정할 때는 습관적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꼭 묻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아마도 우리가 이 새벽을 깨운다고 하는 이 이유가 무엇이겠어요? 일 단계, 하나님께 나의 괴로움을 토로하는 것입니다. 좋은 일입니다. 어디 가서 토로하지 않고 하나님께만 은밀히 아뢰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복인지 몰라요. 근데 아뢰고 난 다음에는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그냥 아뢰는 것이 간구예요. 우리의 간구예요. 나의 형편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 나의 최고의 간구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들으시고 처방전을 내려주지 않겠습니까? 그럼 그 다음 단계는 무엇이 되겠습니까? 처방대로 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순종입니다. 얼마나 좋아요. 뭐 갈림길에 있고 어디에 있고 뭐 많은 일들이 닥칠 때 그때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뜻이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내게 어떤 유익이 있을까를 이렇게 잴 때도 있어요. 나에게 기쁨이, 내가 지금 무엇을 선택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거는 다 차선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도 가르칠 때 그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가르쳐 줘야만 합니다. 하나님과 뭐 어디에 내놓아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순종하는 사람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게 살 길이다. 그게 영광이 되는 일이다. 그게 최고의 너에게 복된 일이다 라는 것을 경험케 해야 되는 것이죠. 교회 내에서 실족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뜻이 아닌 다른 것을 선택할 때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뜻을 선택을 해도 분란은 일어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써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무릎을 꿇고 또 무릎을 꿇는 것이죠. 하나님, 이 은혜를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뭔가 결정이 됐을 때 하나님의 뜻이 세워지고 하나님의 역사가 그 교회의 역사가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선배들이 해야 될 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차분하게 헤아려 보자. 이 말 한마디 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일입니다. 이게 쉽습니까? 내가 기도하지 않는데 이 말하기가 쉬워요? 내가 말씀을 묵상하지 않는데 이 말하기가 쉽습니까? 쉽지가 않아요. 아, 그냥 혀 앞에서 맴돌 수는 있지만 말하지 못해요.
그냥 튀어나와 버려요. 충만, 우리는 충만해야지만 이 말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는 아무 말 못하고 다시 갔다가 왜 내가 그 말을 하지 못했을까? 왜 그렇게 이끌지 못했을까? 하면 다시금 충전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런 온유와 겸손함으로 그렇게 누군가를 이끌어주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순종입니다. 순종이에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그리고 하나님이 아니라고 한다면 우리는 한 걸음 뒤로 물러나는 것이 생활의 습관이 되어야 되겠죠. 순종은 가장 큰 일을 이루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나에게는 큰 기쁨이 됩니다. 이 세 가지가 완벽하게 만족시키는 것이 바로 우리가 순종의 자리에 있을 때 그렇습니다. 바울을 죽이겠다고 작정한 사십 명의, 사십여 명의 암살단, 자신들의 계획들을 누구에게 아뢰었습니까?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아뢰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의 의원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는 이렇게 할 건데 어떻습니까? 그래서 아주 공식화 시켜버립니다. 이들의 살인 계획을 정당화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너무나 웃기지 않습니까? 누구 마음대로 살인하지 말라고 하는 제 여섯 번째 계명을 이렇게 어길 수 있습니까? 그리고 한 마음이 되었다고, 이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는 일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 어느 한 사람이라도 잠깐만이라는 말을 하지 않아요. 불행한 일입니다. 불행한 일이에요. 암살단은 하나님은 물론이거니와 유대인들도 자신들의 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들은 큰 공을 한번 세워보겠다는 것입니다. 살인 작전만 보더라도 너무나도 비열하지 않습니까? 바울이 재판을 받기 그 전에 죽이겠다는 것입니다. 로마 법으로 보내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 이전에 해결해버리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로마 군인들이 제수를, 제수, 바울을 지키고 있을 때 만약 뭐 전쟁이라도 일어난다면, 다툼이라도 일어난다면 그것도 각오하겠다는 뜻이죠. 얼마나 무모한 일입니까? 다수의 사람들이 자신의 목숨을 걸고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목숨을 이런 데다 바치면 되겠는가? 그런데 이를 경험하고 신앙심 깊은 어른들이 말리지 않고 오히려 부추기고 있는 모습 아닙니까? 사십여 명의 암살단들이 젊은이들 아니겠어요? 대제사장과 장로들은 그래도 어른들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일을 부추기고 있어요. 잘한다. 옳거니. 그렇게 해야지. 정치적 계산만 있을 뿐입니다. 근데 여기서 갑자기 등장하는 인물이 있어요. 한 번도 나타나지 않은 존재인데 조카가 등장합니다. 그리고는 이 계획을 바울에게 아뢰고, 바울은 천부장에게 아뢰고, 천부장은 즉시로 그 일을 조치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우리를 도우시는 경우가 많죠. 어찌할 줄 몰라서 그저 하나님께 아뢰기만 했는데, 그리고 하나님은 어떤 처방을 내려, 내려줄지도 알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그냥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다리고 있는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바울이 머물고 있는 곳은 감옥이에요. 감옥이 그의 안전한 포구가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때로는 그냥 동작 그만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그것도 아주 잘 나갈 때 동작 그만하게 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는 시간이 지나서 돌아보면 그때 동작 그만이 아니었으면 난 낭떠러지 떨어져 죽었다. 나의 영혼은 죽었다. 나의 삶은 죽었다. 그때 하나님께서 멈추게 하지 않으셨다면 나는 정말 내 마음에는 뭐 크고 화려하고 세상에 출세했다라고 하는 그런 소리를 들을 수 있지만 그것이 생의 끝이다. 그게 전부의 인생으로 끝났을 거다. 최고로 잘 나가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멈추는 그때가 바로 내가 다시금 살 때라고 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것이 진짜 안전한 포구였구나. 이런 경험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더욱더 견고하게 세워주는 것이죠. 해서는 안 될 그 일이 내게 오히려 복이 되고 내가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기도 합니다. 가장 힘들고 어려운 그 시절에 말입니다. 그때 그렇습니다. 로마 군인, 로마 군인들만 출입하는 영내 안에 있는 감옥에 갇혀 있으니 더더욱 안전한 곳이죠. 만약 바울이 민가에 머물렀다면 벌써 사단이 났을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낙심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바로 이런 것들이죠. 아, 꼬인다 꼬여. 왜 이렇게 뜻대로 되지 않을까? 그게 안 될 때는 정말이지 하나도 되지 않습니다. 내 뜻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 막 이럴 때도 있죠. 그런데 하나님은 멈추지 않고 그 일을 이루어 가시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가 실족하지 않도록 옆에서 같이 도와주는 겁니다. 믿음의 선배가, 인생의 선배가 먼저 그 길을 걸어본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옆에서 도와주는 겁니다. 똑같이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여기가 끝이 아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다고. 흔들지 말라고. 이걸 잘 통과하여서 믿음이 배가 되고 견고해진다고. 그 신앙의 길을 나도 당신과 함께 걸어가겠다고. 이렇게 도와주는 것이죠.
이게 살아있는 신앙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어색한 나머지 교제를 잘 못합니다. 개인의 신앙을 이어가면서도 이걸 잘 표현도 잘 못합니다. 이 표현하면 그에게 상심을 주고 그에게 해를 줄 것 같아서 관계가 깨어질 것 같아서 이렇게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를 내버려 두신가요? 그래도 네가 말해야 된다. 그렇게 해줘야 된다. 아버지는 그러다가 제가 실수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너의 입술을 지켜줄 거다. 기도하는 가운데 내가 그렇게 바뀌어져 갑니다. 이 녀석아 네 말로 하라고 그래서 내 말로 하라고 그랬지. 그리고 그를 위해서 더 기도하고 더 기도하면서 그를 따라가 그 말을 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 이 가운데 성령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의 마음을 흔들어 깨워 주시옵소서. 이렇게 두려운 마음으로 누군가에게 찾아가서 그 말을 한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것이죠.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 내게 준 은사나 형편이 아니라 사명입니다. 근데 그 사명이 그렇게 화려하거나 그런 게 절대 아닙니다. 그냥 우리에게 오늘 하루의 사명은 꾹 참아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에 찾아가서 다시 한번 권면해 주는 것, 다시 한번 위로해 주는 것이 사명일 수 있습니다. 내가 그 사람에게요? 어, 그 사람에게. 이게 나의 사명이 될 수 있습니다. 가족을 위하여 흔들림 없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이 오늘 하루의 사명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내가 희망을 잃어버리면 우리 가족 전체가 희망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내가 믿음 생활을 놓쳐버리면 전체가 그것이 중단되는 거랑 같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기도하는데 사명 걸고 사명에 순종하여 기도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지혜라면 지혜를 더할 것이고, 그것이 물질이라면 물질로 채워줄 것이고, 그것이 어떤 필요한 능력이라면 능력으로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더디다고 생각하더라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식으로 반드시 그 일을 이루십니다. 우리는 그걸 보고 싶은 거예요. 나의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그래서 내가 그르칠 때가 있잖아요. 이게 지금 내가 계획한 때인데 이루어지지 않는 것으로 말미암아 아이 또 실패했어라고 단정 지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이건 하나님의 때가 아니었구나. 내가 구했는데 구한 대로 주시질 않아요. 이게 오류를 범하기가 쉬워요. 나는 분명 필요해서, 내가 진짜 필요해서 내가 구했는데 주시지 않아. 그리고 딴 걸 주세요. 이거 말고요 주님, 우리 형편에 맞는 걸 주세요라고 말하기도 해요. 기도의 응답을 스스로 못 받아요. 하나님은 주셨는데 받지 못해요. 지금은 인내해야 될 때라고 했는데 지금은 주실 때입니다라고 생각하고, 지금은 뭐 이게 필요하다라고 했는데 아니요, 그거 말고 다른 거 주세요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과 멀어도 보통 멀어진 게 아니에요.
우리의 영이 깨어있으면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아, 지금 때가 아니군요. 내가 낙심할 때가 아니군요. 다시 한번 기도할 때군요. 아멘, 아멘. 성경이 그 역사를 보여줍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면서 먼 발치에서 한 걸음 물러나가지고 어, 바울이 이러고 있구나 이렇게 바라보고 있나요? 아니면 여러분이 깊이 지금 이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까? 어, 지금 우리가 뭐 이 현장에 있는 것은 아니지만 때로는 우리는 감옥에 갇힌 인생을 살아갑니다. 어, 누군가 나를 향해 해코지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도 합니다. 우리가 가만히 문을 열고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의 삶이 성령 행전이 되어야만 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같이 공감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길을 같이 가게 되는 거예요. 그 험악한 이 길 가운데 도대체 사, 이 사도 바울이 붙들었던 건 무엇인가? 그것이 내가 붙들어야 될 것이 되는 것이니까요. 함께 하십시오. 사도행전만 이 개월째입니다. 그런데 다음 주에 끝납니다. 우리 성경을 지금 그렇게 보고 있어요. 새벽에 보는 말씀을. 그러니까 여러분 같이 동행해 보세요. 말씀과 같이 동행하는 거예요. 읽고 묵상하고 말씀 속에서 같이 동행하면서 거기서 기도 제목을 만나는 것입니다. 바울이 죄수의 신분에도 모든 환경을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는 중에도 하나님께서는 그 뜻을 이루어가고 계시는 것이죠. 기가 막힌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내가 자고 있을 때도 하나님은 일하시죠. 그런 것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믿음 안에서 동역자가 된 지 꽤 오래된 세월입니다. 우리를 동역자가 되게 만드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가장 귀하게 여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근심이 되는 일은 결코 안 한다고 했어요. 사탄이 좋아할 일을 그 왜 해요? 나 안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쑥불쑥 생각날 때가 있겠지만 그건 버려버리기로 했습니다. 아, 안 해, 안 해. 난 안 한다고. 안 해! 안 한다니까? 이 말이 우리 교회 내 모든 성도들에게서 생각나기를 소망해요. 또, 또, 또 그런다. 내 자신에게 하는 말이에요. 이야, 그 질긴 그 근성 또, 또, 또 그렇게 판단한다. 또 건너짚는다. 이런 생각이 우리 안에서 이렇게 불쑥불쑥 찾아올 때가 있어요. 그때 안아주세요. 그 내버려두지 말고, 아, 생긴 대로 살아 그러지 말고 안아주세요. 나를 안아주세요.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이 우리를 안아주시지 않습니까? 쓰담쓰담 해주지 않습니까? 왜 너 스스로가 너를 찌르는 가시가 되었니? 네 말이 너를 찌르는구나. 네 말을 너를 상하게 하는구나. 너의 마음을 괴롭히는 게 네 자신이로구나. 이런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됩니다. 이런 감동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삶, 감옥에 있든지 감옥 밖에 있든지 상관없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형편이 각각 다 다르겠지만 그 안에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할 수 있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엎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의 마음이잖아요. 나를 살리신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 우리 가족의 그 누구를 또 하나님이 살리셨습니다. 치유해 주셨습니다. 놀라운 은혜가 있었습니다. 우리 가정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우리 교회의 주인도 내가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내가 있는 그곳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면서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상한 심령이 하나님께 토해 고백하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평강으로 채워 주시옵기를 원합나이다. 육신이 고단하여 피곤한 가운데 있습니까? 아버지 질병 가운데 힘든 가운데 있습니까? 하나님 치유의 은총을 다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마음에는 놀라운 평강의 은혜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젊은이들, 청년들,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주일학교 아이들 주님께서 지켜주시옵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일찍이 일찍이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구보다도 아버지 누구보다도 그를 사랑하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삶 속에서 경험되기를 소원하고 원합나이다. 오늘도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한 영혼 한 영혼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나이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아뢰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알고 모든 것을 듣고 순종하는 삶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